안녕하십니까. 원주권 뉴스입니다. 원주를 비롯한 영서 지역은 오늘 하루 종일 흐린 가운데 오후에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 강우량은 5에서 40mm이며 지역에 따라 강한 바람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폭우가 내릴 가능성도 있어 농작물과 시설물 관리에 유의해야 합니다. 낮 최고 기온은 29도 분포로 하루 종일 후텁지근하겠습니다. 주말인 내일부터는 다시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원주 문막 화훼단지와 관련해 자유한국당 시의원들이 부실회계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원주시가 문제를 은폐하고 있다며 외부 감사를 실시할 것을 요구하고 있고 원주시는 민간 주식회사를 강제할 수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조성식 기자입니다.
원주시가 3억 원을 출자한 화훼단지 주식회사에 대한 부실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경매가 진행되다가
자유한국당 소속 원주시의원 7명은 기자회견을 열고 해당 회사의 자본금 30억 원이 사업 초기에 모두 소진됐고 사업 부지를 담보로 대출을 받아 회사를 운영하고 있다며 부실한 재무상태를 지적했습니다. 또 일부 부지가 경매로까지 나오는 상황에서 감사 한번 이루어지지 않았다며 원주시가 이를 묵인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원주시장은 모든 상황을 알고 있었으나 문제를 은폐하기 위해 화훼단지 주식회사에 때 마땅히 이루어져야 할 외부감사 재무상태 공개를 하지 않았습니다.
지난 행정사무감사에서 화훼단지와 관련해 의회가 9가지 자료를 요청했지만 원주시가 단 한 건만 제출하는 데 그치면서 의심을 자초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국당 의원들은 화훼단지 주식회사의 재무상태를 시민들에게 공개할 것을 요구했고 화훼단지에 대한 감사원 감사를 청구할 뜻을 밝혔습니다. 이에 원주시는 민간 주식회사에 대한 회계 감사 권한이 없고 일부 토지에 대한 경매가 진행되고 있지만 투자가 확정되면 모두 치유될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또 선거만 다가오면 화훼단지를 비난하는 단체 행동을 되풀이하고 있다며 맞섰습니다. 또다시 논쟁이 되고 있는 화훼관광단지 사업은 오는 11월 말까지 강원도의 조성 계획을 제출하지 않으면 사실상 사업 추진이 불가능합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
어젯밤 10시 20분쯤 영월군 주천면의 한 펜션 인근 강에서 58살 김모 씨가 2m 깊이의 물에 빠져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지인들과 여행을 왔던 김 씨는 어제 저녁 일행 2명과 다슬기를 잡던 중 혼자 강 건너편으로 걸어가다 물에 빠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경찰은 일행 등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강원도 인구는 30년 동안 계속 감소하고 고령 인구 비율은 계속 높아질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통계청이 2017년 인구 총조사를 기초로 시도별 장래 인구를 전망한 자료에 따르면 2047년 강원도 인구는 5만 명가량 줄어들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65세 이상 고령 인구 비중은 2017년 17.6%에서 2047년 45%로 높아지고 85세 이상 초고령 인구 비중은 1.7%에서 9.4%로 전망됐습니다. 학교 폭력과 집단 감염병 예방 등 학교 안전 내실화를 위한 안전 강화 방안이 마련됩니다. 강원도 교육청은 소방과 경찰, 학부모와 교원 대표 등으로 이루어진 강원학생안전협의체를 구성하고 학생들의 안전 시스템 구축을 위한 내실화 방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특히 미세먼지와 돌봄 등 생활안전과 교통안전, 학교 급식 감염병 안전 등 6개 영역에 19개 실천 과제의 추진 상황을 점검하고 현안 과제에 대한 해결 방안을 모색합니다. 영월군이 농가 소득 확대를 위해 잎새버섯, 태미 육성을 추진합니다. 잎새버섯은 암과 당뇨, 고혈압 등 성인병 예방에 좋아 일본과 중국에서 인기를 끌고 있지만 재배가 까다로워 영월에 맞는 재배 환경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찌개와 전골, 볶음 등 다양한 요리법 개발도 추진해 농가 소득 창출에 노력합니다. 도시가스 소매 공급 비용이 작년에 이어 올해도 인하되거나 동결됐습니다. 강원도는 도시가스 판매량 증가에 따른 공급 비용 인하 요인이 발생해 원주와 횡성 지역에 적용되는 도시가스 소매 요금을 종전보다 세제곱미터당 0.93원 내린 107.28원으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영월은 세제곱미터당 0.7원 인하된 134.11원, 평창 지역은 수요처 확보를 위해 5년간 동결 금액인 154.19원으로 적용됐습니다. 요금 인하는 다음 달부터 적용되며 전년 대비 연간 3,700원의 연료비가 절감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